오늘은 사무엘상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이 사울왕이 이제 블레셋과 싸우는, 대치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에요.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그랬습니다. 한 이 년 정도 되었을 때에. 이 절에요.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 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본래 이스라엘은 어떤 위기 때, 전쟁 때에 모였다가 평상시에는 또 예, 자기의 삶의 일터로 돌아가는 그런 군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울왕이 왕이 되면서 삼천 명을 자기와 함께하는 군대를 조직했다는 것입니다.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하고 천 명은 아들 요나단과 함께 있게 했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왕의 군대가 된 것입니다. 삼 절에요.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쳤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은 블레셋이 더 힘이 있는 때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서 히브리 사람들을 들으라 했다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자, 사울과 요나단이 블레셋을 쳤다 할 때에 치기 전에 무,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어야, 물어야 됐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임해야 됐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전쟁이 됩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해 줍니다. 그런데 군대의 힘을 믿고 자기들 생각대로 블레셋에 싸움을 걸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왕권의 실패입니다. 항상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자기들 생각과 판단이 앞서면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블레셋은 사울이 이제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는 야, 저것들이 이제 힘이 강해지려나 라고 생각을 하고 뭔가 트집을 잡을 기회를 보고 있었는데 마침 잘 됐다라고 군사력을 모으고 침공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그랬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오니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서 숨었다는 것입니다. 두려워 떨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하나님을 의지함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전쟁이 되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기드온 삼백 명 가지고도 몇 배나 되는 군대를 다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이 없습니다. 두려워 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숨습니다. 수풀 속에, 굴 속에, 바위 틈에, 은밀한 곳에, 웅덩이에 숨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떱니까? 자기들이 요구한 왕이 있는데. 이것이 인간의 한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처럼 왕을 세워놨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속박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응답하심으로 인도하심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기게 되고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의 방법이 앞서면 잘 될 것 같은데 이런 어려움이, 어려움에 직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아이, 흩어지니까, 두려우니까, 문제가 생기니까 그때서 아차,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지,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사울왕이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정한 기한에 길갈에 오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요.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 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사무엘이 오기 전에 자기 마음대로 번제를 드려버리면 되겠습니까? 사무엘이 와야 됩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백성들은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흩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자기가 명령해서 하나님 앞에 급하니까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십 절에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그랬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번제를 마치자 사무엘이 왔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요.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그럽니다. 자, 사무엘이 오자마자 왕이시여, 왕이 행하신 게 무엇입니까? 왜 이렇게 했습니까? 그러면은 사무엘이 이때 뭐라고 답해야, 답해야 되겠습니까? 변명해야 되겠습니까? 잘못을 시인하고 회개해야 되겠습니까? 자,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면, 성령 감동받은 사람이면 자기가 잘못했으면 잘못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인정하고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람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솔직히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사울왕은 회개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뭐합니까 지금? 자꾸 변명해요.
그러면서 세 가지 이유를 말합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백성이 내게서 흩어지고, 아, 백성들이 다 흩어지니까 두렵다 이 말입니다. 빨리 해야 된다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당신이 늦게 왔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누가 판단하고 있습니까? 내가. 내가 보았으므로. 하나님한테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십이 절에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자, 사울왕은 하나님 중심입니까? 자기 중심입니까? 자기 중심입니다. 이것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웠어도 이렇게 자기 중심, 자기의 보는 대로 내가 결정하면, 자기 중심이 되면 버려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받는 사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잘못하면 솔직하게 회개하고 시인하고 용서를 빌고 그 은혜를 구해야 성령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사울 왕이 그렇게 했어야 됩니다. 그러면 버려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자기를 변명합니다. 부득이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이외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영원한 왕이 되게 하셨을 것을 다윗이 아니라 사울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그런데 이제 사울왕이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뭐 했다 이 말입니까? 버려졌다. 이제 사울이여, 당신은 당신 당대로 왕을 하고 끝날 것입니다. 이 말입니다. 대를 잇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아직 진행되지 아니했지만 이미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결정하셨다.
다음 왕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은 이제 영원한 왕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요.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가량이라. 다 도망가고 다 떠나가고 육백 명밖에 안 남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십칠 절에요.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그 노략군들이 블레셋 군대가 세대로 그냥 몰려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과 함께 군, 한 군대는 몇, 몇 명이라고요? 육백 명밖에 없다. 두려워 떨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은 누구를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울왕이 자기 군대를 믿고 의지했습니다. 그것이 지금 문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군대가 포위작전을 펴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한 대는 벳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지금 큰 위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그 왕을 세웠는데 그 왕이 지금 두려움에 오히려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그때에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온 땅에는 철공소를, 대장간을 다 없애버렸다는 것입니다. 왜냐? 뭘 만들까 봐서 그랬다고요? 무기를 만들까 봐서. 그래서 대장간은 어디다 두느냐? 블레셋 지역에 두고 이십 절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그랬습니다. 그런 농기구들을 새롭게 벼리려면은, 가려고 하면은 블레셋 땅에 가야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새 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이십이 절에요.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그만큼 지금 이스라엘은 열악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칼이나 창이 사울과 요나단에게만 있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의 승리는 이스라엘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누구를 의지할 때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고자 하는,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실제는 암몬이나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하고 승리해서 빼앗은 무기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승리는 무기가 아니다, 군대가 아니다, 그 힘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오직 누굽니까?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이 시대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먼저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합니다. 빛을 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화려한 것이 먼저가 되면 안 됩니다. 돈이 먼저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권세나 명예가 먼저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하나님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주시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피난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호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해야 됩니다. 내 지식이나 어떤 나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겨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요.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군대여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을 믿을 때, 군대의 힘을 믿을 때에, 재물의 힘을 믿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고 염려와 불안에 휩싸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문제투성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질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 가운데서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증인되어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